정의역으로 함수 fx가 다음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데 x가 0과 2파이 사이에서 다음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야. 자, 우선은 그래프를 그려줘야 될 텐데 지금 자, 0에서부터 2파이 사이라고 했으니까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자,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자, 누구의 그래프부터 그릴 거냐면 얘의 그래프부터 그릴 건데 얘는 주기가 얼마입니까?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그치? 자, 주기가 2분의 파이가 되고 앞에 계수 때문에 최대값과 최소값이 2와 마이너스 2가 되다 보니 0하고 2파이 사이에서 한 주기의 그래프가 다 들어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맞을까? 괜찮을까요? 자, 두 번째. 자, 여기서는 주기가 얼마가 돼? sin 2x니까 주기는 파이가 될 거고요. 그쵸? 괜찮을까? 최대값과 최소값은 1과 마이너스 1인데 주기가 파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래프는 여기만 그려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원래 사인의 그래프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을까? 괜찮아요? 근데 어디만 그려야 돼? 2분의 파이하고 파이 사이에서만 여기만 그려야 되는 거야. 괜찮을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는 0에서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그려놨는데 두 번째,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얘다 y축 대칭이다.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y축 대칭이니까 여기서 똑같이 들어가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되는 형태가 반복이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주기가 2파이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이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 얘네들이 반복돼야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괜찮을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형태가 맞을까? 자, 이게 바로 y는 fx를 0 이상 2파이 사이에서만 그래프를 그린 거고요. 괜찮아? 원래 절대값 fx가 1이니까 얘네들을 꺾어 올려도 되고요. 혹은 누구하고 y는 1과 y는 마이너스 1이 만난다 라고 해줘도 상관없겠다 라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자, 근데 여기서 만나는 요 점들의 뭐를 구하래? 합들을 구하래. 그쵸? 그럼 얘네들을 일일이 해? 아니겠지, 그치? 우리는 누굴 기준으로? 지금 파이를 기준으로 대칭되어 있는 거 맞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얘를 x1, x2라고 하면 얘하고 얘를 더해서 2로 나눠준 값이 이 가운데 있는 파이거든, 그치? 그래서 순서쌍들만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니까 2파이가 총 몇 개 있는 거야? 5개. 그래서 모든 방정식의 합은 10파이 이렇게 돼야 되겠지. 선생님 말 이해갈까?